Come on. Hot, sicker than your average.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. Niggas don't think shit.
가지마.
널 사랑해 불러도 대답 없는.
가지마.
오케이 오케이 라이벌들 많군. 난 여기서 왕이 되겠어. 내가 만만해! 개새끼야, 내가 만만하냐고 이 새끼야.
노래 듣고 있었어.
어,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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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어, 안녕.
좋은 아침.
어, 학교 가자.
학교 가자, 내가 지켜줄게.
지랄하지 마.
<laughs> 학교 내려, 학교 내려. 누나 내가 지켜줄게. 쓰리, 투, 원. 누나 나야.
어?
누나 나야. 어디야 어디 어디. 같이 다니자. 어디?
농구, 야, 우리 티밍하면 안 돼.
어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.
농구대 있는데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내가 구하러 갈게.
어.
씨.
개새.
티밍을 왜 병신아. 어? 아 개새. 한순간뿐이더라. 밥만 잘 먹더라. 죽는 것도 아니더라. 죽는 것도 아니더라. 아, 아. 죽는 것도 아니더라. 아. 이렇게. 아, 씨! 야, 이 개새끼야! 그만 때려, 개새끼야! 야! 야, 그만 때려하고! Help me! 아, 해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잠시만요! 자꾸 아찔한 이 느낌, 매력적 느낌, 내 손을 더 잡아줘. I want you, 흔들리지 않게. 와,
위기의 파도 속일지라도 생각한 대로 이루고 싶어.
홍구야, 홍구야, 홍구야.
우리가 가는 그곳 어디든.
안녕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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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좀 도와주라.
아, 티밍을 왜 병신아.
야, 한국에 있냐?
나다, 씨야. 우리 희주 얼굴 이렇게 만든 새끼 누구야? 병식이 형 나가 있어. 나가 뒤지기 싫으면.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는 게 세상의 이치라더라. 지금부터 내가 벌을 줄 테니 달게 받아라.
<laughs> 병신, 일병 새끼.
내가 더 슬프게 해줄게. 나가 뒤지기 싫으면.
시, 아, 아, 드, 드, 아, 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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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라라. 안 끼웠잖아, 안 끼웠잖아. 아니, 안 끼웠어, 진짜. 건들지도 않았어, 진짜야. 안 건드렸어, 진짜. 보기만 한 거야. 쳐다보기만 했어. 진짜 쳐다보기만 했는데, 진짜 억울하네. 진짜. 진짜 나 안 끼웠는데, 진짜. 끼웠으면 끼웠다고 말하는데. 야라라. 야, 와봐. 와봐, 이 새끼야! Hey, hey, punch sound, 오케이, punch bite. <laughs> 역시 새끼. 아니, 내가 왜 싸워요, 여러분들? 미쳤다고 싸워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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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, 아!
연자의 굴레 낙인과 족쇄 난 홀로 집 없이 떠도는 게 구멍난 하늘엔 비가 또 새. 사냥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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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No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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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uys! Hey, guys, teaming go! Hey, teaming go! Hey, hey, guys! 아, hey, guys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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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티밍을 왜 병신아.
보통 많은 킬 걸린 미션은 tier 낮추려고 배그 새로 사서 하는데 이 정도로 잘 뒤지면 배그를 새로 살 필요가 없겠네요.